이거 태극기인데 너무 귀엽게 잘 만들었죠. 예전에 이제 시대적 상황을 이제 한다고 이런 천에 이런 글씨.
그 작은 손으로 하나하나.
맞아요.
여기 어디죠?
꿈빛극장?
여기서 어, 공연 보는 걸까요?
오늘 공연이에요?
와, 너무 설렌다. 공연 봐야죠.
누구 나오는 거지?
안녕하세요. 꿈빛극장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떤 공연이 있을까요?
오늘 보실 공연은 바로 제가 주인공으로 나오는 What's in my Bag입니다.
아니, 오늘 What's in my bag 주인공이 저희를 맞이해 주신 거예요?
네, 맞아요.
아니, 우리 엠씨 자리 뺏기겠는데요?
아니, 이럴 수가.
그럼 같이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가 보실까요?
와!
이곳은 무대입니다.
아, 오늘 공연 시작하는 건가요?
우리 무대.
네, 맞습니다.
와, 선생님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북구에서 뮤지컬 선생님으로 활동 중인 방혜린입니다.
와!
와, 많고 많은 분야 중에 뮤지컬 선생님이셨어요. 이 뮤지컬을 학생들에게 실제로 가르쳐 주시는 걸까요?
네, 실제로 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연말에 공연을 올리는 걸 목표로 두 학기 동안 열심히 뮤지컬 연습을 하는데요. 단순히 뮤지컬만 하는 거면 제가 여기 나왔을까요?
어, 그러면요?
못 나왔겠죠?
네, 못 나왔을 것 같은데요?
네, 바로 저만의 특별한 커리큘럼 궁금하시나요?
어, 네. 도대체 뭐 어떻게 되는 건지. 네.
바로 저 가방 안에 있습니다.
여기요?
오!
바로
네, What's in my bag 첫 번째 아이템 등장인가요?
책이 나왔습니다. 음악 심리학.
어, 음악 심리학?
저의 특별한 커리큘럼은 바로 자존감을 높이는 뮤지컬 수업입니다.
와, 그러면 선생님의 수업 커리큘럼 구체적으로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수업을 하기 전에 제가 무대에서 배우로 활동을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무대에서 내 감정을 표출하는 게 얼마나 재밌고 얼마나 신나는 일인지를 너무 잘 알고 있어서 특히 우리 이제 성장기 아이들한테는 이 자존감을 높이는 게 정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하면 자존감을 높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자존감을 높이는 여러 가지 게임들을 접목시켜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와, 이제 게임을 하신다고요?
네.
그럼 게임을 좀 직접 해볼 수 있을까요?
네, 두 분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
어, 네.
네, 그러면 하겠습니까?
하겠습니다. 네, <laughs> 하고
<laughs> 네,
네.
싶습니다.
그러면 제 가방 안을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
가방에 어, 비장 카드가 있는데요.
어?
네, 맞습니다.
카드 뭘까요?
제가 이제 준비한 이 게임은 되게 간단해요. 이렇게 감정, 감정 카드 한 장, 이렇게 장소, 장소 카드 한 장을 뽑는 겁니다.
오,
이렇게 뽑아서 이제 조별로 친구들끼리 나눠서 하나는 어, 통쾌하다가 나왔어요. 그리고 장소는 친구네 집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친구네 집이 통쾌하다? <laughs> 너무 어려운데요?
네, 조금 상상하기 어려우시죠? 어떻게?
친구네 집에서 통쾌한 일이 있는 걸까요? 어떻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친구들이, 우리 이제 아이들이 직접 아이디어를 내서 상의를 해서 친구네 집에서 이 통쾌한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직접 움직여보고 한 장면을 만들어보는 게임이에요.
색다른 게임 같아요.
네, 되게 재밌고 그리고 저도 보면서 진짜 많이 놀래요. 헉, 진짜 이 아이들에게는 천재적인 <laughs> 그런 능력이 너무 많구나 이러면서 저도 할 때마다 놀라는 게임이에요.
아, 수민 씨가 한번 실습해보는 거로 한번 뽑아보죠.
짠!
네.
먼저 감정 카드 먼저 뽑아볼게요.
감정 카드는 두 번째 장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 예, 장소 카드 한번 뽑아볼게요.
장소 카드는 이렇게.
뽑는 재미까지 있네요, 이것도.
<laughs> 따라, 어!
짜란. 오!
왜요?
가능할지 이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친구네 집이 나왔어요. 그래서 뭘 하는 거?
반갑다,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laughs>
아, 친구네 집에서 반갑다. 이거를 수민 씨가 어떻게 연기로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그 진짜 어려운 게 친구는 친구네 집에 있을 텐데 들어가서 반가워 <laughs> 이렇게 하는 걸까요?
네. 아, 그럼 저 제가 만약에 이렇게 한다면 진짜 문이 있는 것처럼 하고
네. 띵동.
띵동 띵동.
어, 가연 씨 왔어요? 아, 이거 설레는데?
약간 이런 게 반가운 느낌 아닐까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진짜 되게 잘해주셨어요. 네, 근데
아, 이런 식으로 좀 하신다는 거죠, 실습을.
맞아요.
와, 진짜 이렇게 게임을 통해서 수업을 하시다 보면 학생들도 즐기면서 할 수 있고 마음도 좀 열리고 이럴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저도 카드 계속 뽑고 싶었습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쉬는 시간에 쉬질 못해요.
아,
네.
이 인기 강사로 활동하시기 이전에 또 배우 활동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지금은 이제 사 년 차 새내기 이제 뮤지컬 선생님인데 이전에는 십 년 정도 대학로에서 뭐 보잉보잉, 수상한 흥신소 등등 이제 여러 작품을 한 연극 배우였어요.
오! 오, 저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봤어요.
수상한 흥신소 보잉보잉.
정말요?
저는 보잉보잉 봤어요.
보신 적 있어요? 그래서 그때 배우를 할 때 성북구에 살았는데 지금 또 이 성북구에 있는 성북초등학교에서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치유해 줄 수 있는 뮤지컬 수업을 하게 돼서 저도 너무 신기해요.
어. 아, 전
와, 이런 인연이.
십 년 동안 이제 배우 생활을 하실 때는 좀 예술인들의 성지 느낌으로 성북이 다가오셨을 텐데 선생님으로서 성북을 바라보신다면 또 어떤 점들이 와닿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제가 선생님으로 성북구를 다시 왔을 때 우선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아,
네, 너무 좋았어요. 저 제가 가는 이제 성북초등학교 가는 길이 이제 쭉 가다 보면은 옆에 그 성벽이랑 다 보여요.
네.
음.
그래서 사실은 버스를 타고 가도 되는 거리인데 저는 꼭 출근을 할 때 걸어서 가거든요. 네, 아침에 이제 딱 출근을 해서 그 길을 걸어가다 보면은 그냥 하늘도 예쁘고 이 성벽이랑 어우러진 그 모습이 너무 좋아요.
음.
어린 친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비결? 노하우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아, 그 비결과 노하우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사실 재미와 자신감입니다. 아, 예.
아.
사실 저도 이제 어렸을 때 다 저희 다 경험해봤잖아요. 재미가 없으면 아무것도 하기 싫거든요.
네, 안 하죠. 특히 어린 친구들은 더 안 하죠.
네. 맞아요.
재미없으면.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 더 준비한 게 있는데 보여드릴까요?
네!
네.
궁금해요. 어.
바로 제 가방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종이 뭉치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 What's in my bag 세 번째 아이템.
네, 좀 꼬질꼬질해졌는데 이건 바로 제가 이제 작업한 대본들이에요. 네, 이 대본들은 제가 직접 각색을 한 대본들이에요.
와. 와.
네, 꿈의 버스 이거는 어, 아이들이 사실은 아이들이 거의 직접 만들었다고 할 수 있어요. 어, 아이들이 자기네들끼리 이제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가져서 상상 속의 이야기들을 저한테 얘기를 해주면 제가 그 친구들한테 어울리는 대사와 장면들을 만들어서 진짜 많은 저의 땀과 그 눈물이 들어있는 대본이고요.
오.
음, 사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엄청 하고 싶은 게 많고 되게 산만하고 좀 끈기가 없던 아이였거든요. 뭘 많이 이것저것 되게 많이 시작을 했는데 그만 금방 쉽게 질려버리고 그랬는데 유일하게 하나 딱 연극은 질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뮤지컬 선생님을 하면서도 아, 언젠가 이게 내가 또 질려버려서 그만두고 다른 걸 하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을 조금 하기도 했었는데 어, 근데 지금 해보니까 전혀 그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게 오히려 제가 산만하고 좀 집중력이 없던 그런 아이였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을 더 이해하고 그런 친구들을 더 도와줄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들을 돕고 싶다는 열정은 아직도 너무나 유효합니다.
와, 선생님의 성북에 대한 사랑과 또 아이들을 향한 진심이 정말 잘 느껴지는 그런 아이템이었습니다.
네, 맞아요. 따뜻해졌습니다. 여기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함께.
음, 저도 보고 싶어요.
아, <laughs> 아, 그럼 선생님, 성북에 십 년가량 사셨다고 하셨는데 성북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소가 또 있으세요?
<laughs> 네. 음, 혹시 의릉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의릉이요?
네.
가을에는 그렇게 단풍이 예쁘고요. 맞아요. 여름에는 햇살이 비쳤을 때 와, 넓은 마음까지 가져갈 수 있고 또 봄에는 벚꽃. 진짜 겨울에는 눈이 소복히 쌓였을 때 너무 예뻐요.
와, 역시 성북구청 아나운서.
너무 잘하신다. 진짜 너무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저도 평상시에 이제 옛터나 뭐 이제 궁 이런 데 막 구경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걷다 보면은 어? 이 땅 그 왕도 밟았겠지? 막 이러면서 오래된 나무 보면 어? 약간 궁녀들이 이 밑에서 막 이제 막 담소도 나누고 했겠지? 막 이런 상상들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뭐 인물이나 뭐 그런 이제 막 이야기들을 상상하는 게 너무 재밌어서 그런 것들을 되게 좋아해요.
와, 이 릉과 선생님이 어떻게 연관이 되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선생님은 릉에 가서도 이제 좀 연기, 뮤지컬 학생들에 대한 영감을 받으시는군요.
네, 맞아요.
아, 학생들이 확실히 뮤지컬을 통해서 좀 변화하는 게 느껴지세요?
네, 진짜 이거는 제가 수업을 하면서 가장 많이 느끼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학기 초랑 학기 말에 봤을 때 분명히 이제 키도 진짜 많이 커 있거든요. 저보다 작았던 친구가 막 커지는 경우도 있는데 그걸 떠나서 예를 들면은 처음에 조금 소극적이고 부끄러움을 많이 탔던 친구가 이제는 친구들이랑 먼저 막 친구들한테 먼저 가자고 막 리더십을 열심히 해주는 친구들도 있고요. 아니면은 조금은 소통하는 걸 어려워해서 표현을 조금 거칠게 해가지고 친구들이랑 좀 다툼이 있거나 이런 친구들도 다른 친구들 말을 좀 경청할 줄도 알고 서로 의사소통을 정말 귀엽게 <laughs> 예쁘게 잘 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아,
뿌듯하실 것 같아요.
너무 뿌듯해요. 너무 예뻐요.
연기의 효능 정말 있습니다. 그쵸?
네, 있습니다.
어, 저는 자식이 없는데 빨리 이 학교 보내고 싶어요. 선생님한테 보내고 싶어요.
저는 제가 가야겠어요.
오세요. 두 분 다 오세요.
그러면 특별히 만나본 많은 친구들 중에서 기억에 남는 친구가 있을까요?
아, 근데 너무 많아서 지금 한 백 명 정도 떠오르는데 뭐, 어, 진짜 너무너무 많은데 그중에서도 이제 우리 졸업했던 친구들이 제가 수업을 하고 있는데 찾아왔더라고요.
와. 음.
어, 보고 싶다고 뮤지컬 선생님 보고 싶어서 일부러 수업하는 시간 알아가지고 그때 쉬는 시간 맞춰서 왔다고. 어, 진짜 감동했어요.
감동.
막 조금 특별하게 좀 제가 감동받았던 막 그런 소품이 있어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거든요.
네,
제,
아, 제가 또 열어보도록
궁금하다.
제 가방 속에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어?
What's in my bag 마지막 아이템인가요? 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뭘까요?
우와. 오, 태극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이거 태극기인데 너무
와.
우와.
귀엽게 잘 만들었죠?
오, 이거 학생들이 만든 거예요?
네. 네, 학생들이 만든 거예요.
와.
예전에 이제 시대적 상황을 이제 한다고 이런 천에 이런 <laughs> 글씨.
그 작은 손으로 하나하나 다
맞아요.
와.
그렸다고요.
네, 너무 귀엽죠?
와. 아이들이 만든 이 소품을 보는 선생님의 눈빛에서 꿀이 뚝뚝뚝뚝 떨어져요.
맞아요.
네, 오늘은 우리 성북에서 정말 특별한 수업을 하고 계시는 방혜린 뮤지컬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선생님 오늘 어떠셨나요?
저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또 두 분 덕분에 오히려 제가 자존감을 좀 더 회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왓츠 인 마이 백의 공식 질문. 선생님께 성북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성북이란 커튼콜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제 배우들이 공연을 마치면 이제 관객분들이 박수를 보내주고 배우들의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하는 그 시간인데요. 이제 마지막과 동시에 배우들은 항상 새로운 또 새로운 시작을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성북구가 저에게 연극이라는 첫 시작을 줬다면 이제 박수를 치고 감사합니다 하고 내려왔을 때 이제 또 새로운 시작, 동시에 안겨준 곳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의 앞으로의 목표는 이제 우리 친구들이 조금 더 행복하고 자존감을 더 많이 높일 수 있는 그런 뮤지컬 수업을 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성북구에서 자라는 우리 아이들이 선생님의 뮤지컬 수업과 함께 자존감 빵빵하게 자라나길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자, 다음 왓츠 인 마이 백에서는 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네.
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